안녕하세요. 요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우리는 닮아가거나 사랑하겠지 라는 산문집입니다. 김동영 작가가 썼고요. 2022년 6월에 출간됐습니다. 이 책은 선물 받아서 읽어보게 됐고요. 김동영 작가의 책은 이번에 처음 봅니다. 부제가 있어요. 내게 세상을 가르쳐준 여자들에 관한 이야기 라는 <laughs> 부제가 붙어 있습니다. 컨셉이 재밌죠. 우린 사실 여자들한테 많이 배우죠. 남자들은 여자들에게 많이 배우면서 삽니다. 어릴 땐 엄마한테 배우고 나이가 들어서 결혼을 하고 나서는 아내에게서 배웁니다. 심지어는 요즘엔 딸아이에게서도 배우면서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남자의 삶이 어쩌면 그런 측면이 참 많은 것 같더라고요. 네, 저자 소개부터 짧게 하고 가겠습니다. 본명은 김동영이고요. 1978년생입니다. 별명이 있습니다. 별명이 생선입니다. 필명이라고 봐도 될 것 같고요. 본인이 스스로에게 지어줬다고 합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살아가면서 단 한순간도 눈을 감지 않는 생선처럼 그 어떤 순간이 와도 눈을 감지 않고 모든 걸 지켜보며 살아가겠다. 네, 이런 뜻으로 스스로에게 지어줬다고 합니다. 결의가 느껴지죠. 이분은 글재주도 있고 음악 재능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음반사에서 공연 기획과 가수 매니지먼트 일을 했었고요. MBC와 KBS 라디오에서 작가로 일을 했습니다. 음악 작가로 일을 한 거죠. 노래 작사도 했고요. 한때는 밴드에서 드럼을 치기도 했습니다. 책도 씁니다. 검색을 해보니까 이미 6권이나 썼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늘 소개해드리는 책이 7번째 책이 되는 거죠. 책 소개 짧게 해보자면 이 책은 작가가 그간 살아오면서 만난 사람들, 특히 할머니와 어머니를 포함해서 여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지금 저자가 40대 중반인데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나의 청춘에 영향을 준 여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은 마음에 이 글을 썼습니다. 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남자가 쓴 여자 이야기니까 당연히 사랑 이야기가 들어있고요. 많이 들어있습니다. 좀 더 정확히 말하자면 이별 이야기가 많습니다. 소개를 좀 해드리면 헤어지고 나서는 문장이 남는다.
라는 글, 이 글은 이별에 대한 대표적인 글일 텐데 이별 덕분에 저자가 글을 쓰기 시작했다 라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5살 연상의 여성과 헤어지게 된 것이 계기가 됐다라는 건데 그 이별의 아픔이 무척 진했다는 거예요. 그 아픔을 글로 표현을 하기 시작했고 그게 작가가 된 계기다라는 겁니다. 누구에게나 인생의 분기점이 있는데 김동영 작가에겐 여성과의 이별이 작가의 길로 들어서는 분기점이 됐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이거는 무척 재밌게 <laughs> 읽었던 글인데요. 모든 복수는 그녀의 것이라는 제목을 달고 있습니다. 김치 테러 사건이라고 <laughs> 불러도 될 것 같습니다. 저자가 바람을 폈다는 거예요. 네, 여자친구가 있는 상태에서 다른 여자를 만났던 거예요. 이게 들통이 났고요. 여친이 복수를 한 거예요. 그 복수 방법이 무척 기발합니다. 자취방에다가, 그러니까 남자의 자취방에다가 김치로 범벅을 해버린 겁니다. 쓸만한 물건들, 가구들, 그러니까 침대, 담요, 커튼, 오디오, 컴퓨터, 네, 이런 걸 전부 다 김치로 버무려 버린 거죠. 나름 피해 복수를 했던 것 같습니다. 김치가 얼핏 보면 핏빛이잖아요. 그러니까 나름의 피해 복수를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혈기왕성했던 시절에 지금은 웃어넘길 수 있는 이런 에피소드를 포함해서 지금의 나를 만들어낸 경험들, 그러니까 사람과의 어울림이 남긴 감정과 기억이 있잖아요. 그 감정과 기억에 대한 글들을 이 책은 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는 닮아가거나 사랑하겠지. 이 책에는 모두 29편의 글이 실려 있습니다. 에필로그 포함해서 29편이고요. 이 중에서 제일 인상 깊게 읽었던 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목이 너를 멈추게 하고 싶다. 너를 멈추게 하고 싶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글은 가수 아이유 씨에 대해서 쓴 거예요. 책엔 아이유 씨 이름을 이지금이라고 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엔 몰랐습니다. 이게 누구지 했는데 아이유 씨의 별명이 이지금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별명도 아이유 씨가 스스로에게 지어준 거라고 합니다. 이지은이 본명이죠. 원래 이름이 이지은인데 은보다는 금이 낫더라. <laughs> 네, 그래서 장난스럽게 이지금이라고 지었다고 해요.
근데 또 지금이라는 단어가 무척 좋은 의미도 담고 있잖아요. 지금, 현재, 네, 현재를 살겠다, 지금을 살겠다, 그런 의미로도 풀이할 수 있는 이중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자, 어쨌거나 이 책의 저자 김동영 씨가 아이유 씨에 대해서 글을 쓴 건데, 아이유 씨와 어떤 이야기를 나눴다든지 아니면 어떤 일을 함께 하고 나서 그 일화를 썼다든지 그런 거는 아니에요. 아이유 씨가 등장하는 꿈을 꿨다는 거죠. 그것도 세 번이나 꿈을 꿨다는 겁니다. 무척 뜬금없는 내용의 꿈인데, 이 꿈의 내용도 책에 나오거든요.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거나 그 꿈을 꾸고 나서 아이유 씨를 그 모습을 찬찬히 바라보게 되고, 그리고 관심을 갖고 생각도 좀 해보게 됐다라는 거예요. 핵심은 이겁니다. 아이유 씨가 겉보기에는 무척 밝고 당당하고 맑아 보이는데 가만 보면 참 우울한 구석이 있더라 라는 거죠. 눈빛을 보면 먼 곳을 향하고 있는데 갈 길을 잃은 것 같아 보이더라. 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다 아시겠지만 아이유 씨는 분명히 성공한 사람이죠. 젊은 나이에 무척 유명한 사람이 됐습니다. 그에 합당한 인기를 얻고 있고요. 좋은 이미지로 평가받고 있죠. 근데 왜 이렇게 고독해 보이느냐라는 거죠. 네, 김동영 작가는 아이유 씨가 언젠가 언론 인터뷰에서 했다라는 말을 찾아와서 이 책에 인용하고 있습니다. 잠시 읽어보겠습니다. 저를 돌봐주는 스태프들은 제 가족이나 마찬가지니까 언제까지나 경제적 어려움이 없이 지낼 수 있도록 제가 더 노력해서 오랫동안 함께 했으면 해요. 제가 더 노력해서, 네, 이 말이 참 눈에 띄죠. 이게 20대 여성이 할 말이냐라고 저자는 묻고 있습니다. 네, 그런 측면이 좀 있죠. 왜 남의 경제 형편까지 걱정을 하고 있느냐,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물론 대견하다, 네, 대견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예요. 타인의 삶에 대해서 저렇게 책임감 있는 발언을 한다는 거, 그것도 20대 저런 발언을 한다는 거 참 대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왜 세상 짐을 혼자 다 지고 있는 자가 한숨처럼 내뱉는 말처럼 들리는지 모르겠다. 아이유 씨의 아까 언급했던 그 말이 왜 이렇게 들리는지 모르겠다라고 저자는 적고 있습니다.
네, 아이유 씨의 성공에는 물론 스태프들의 도움이 크게 기여했을 겁니다. 그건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에요. 그러나 그 도움은 give and take라고 봐야 되는 거죠. 이것 또한 사실입니다. 그러니 도움을 받았다고 해서 이게 은혜는 아닌 거죠. 네, 이것도 분명한 사실이죠. 근데 왜 아이유 씨는 자기가 더 노력해서 주변 사람들이 경제적인 어려움이 없이 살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말을 하느냐라고 저자는 묻고 있는 거죠. 저는 사실 이 글을 읽기 전까지는 아이유 씨의 노래는 좋아했지만 인간 이지은에 대해서는 그다지 깊게 생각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근데 이 책 보고 나서 좀 검색을 해보게 됐던 것 같고요. 불면증이 심했다라는 기사는 쉽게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그 불면증 덕분에 쓰게 된 노래가 무릎이라는 이야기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좀 더 검색을 해봤더니만 2011년에 KBS에 그때 김승우의 승승장구라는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여기 출연해서 아이유 씨가 이야기를 개인사에 대해서 많이 했더라고요. 나무 위키를 검색해보면 내용이 자세히 나오는데요. 그 부분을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릴 적엔 경제적으로 안정된 집안에서 자랐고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는 걸 좋아했던 그녀는 어릴 때부터 막연히 연예인이 되고 싶어 했으며 연기 학원도 다녔다고 한다. 그러나 아이유의 어머니가 보증을 서준 친척이 도망가는 바람에 집안이 급격히 어려워졌다. 집에 빨간 딱지가 붙었고 가족이 뿔뿔이 흩어졌다. 이 때문에 부모와 떨어져 할머니 밑에서 자라게 된다. 당시 약 1년 동안 수시로 바퀴벌레가 출몰하는 단칸방에서 살며 감자로 끼니를 때우고 차비가 없어서 큰 언덕을 넘어 등교하는 힘든 생활을 했다. 그 후 사정상 다른 친척 집에 신세를 지고 살게 되었으나 친척의 막말 때문에 마음의 상처를 입었다고 한다. 어느 날 밤 아이유와 남동생 그리고 할머니가 자고 있던 중에 술을 마시고 들어온 친척이 자고 있는 이들을 향해서 아직도 자기 집에 안 갔어? 내가 바퀴벌레처럼 한번 해봐. 연예인은 아무나 하냐? 어린애가 공부는 안 하고 노래 바람이 났다. 쟤가 연예인이 되기 전에 내가 백만장자가 되겠다. 라며 험담을 퍼부었기 때문이다. 이때 아이유는 잠든 척하며 그 험담을 전부 들었고 반드시 성공하겠다고 마음먹었다고 한다.
네, 이 글을 읽고 나니까 이해가 좀 되더라고요. 아이유 씨가 어떨 때 좀 멍한 표정을 짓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카메라가 돌아갈 땐 무척 밝고 명랑하게 말도 하고 표정도 그렇게 짓습니다. 근데 관찰 예능 프로그램에 나왔을 때가 있죠. 24시간 카메라가 돌아가고 그걸 편집해서 쓰니까 평소 모습이 잡힙니다. 효린의 민박 대표적인 사례였던 것 같습니다. 거기 아이유가 출연했을 때 멍 때리는 표정이 <laughs> 가끔씩 나왔죠. 처음엔 별 생각 없이 봤었는데 이 책을 보고 나니까 그 표정이 자꾸 떠오르더라고요. 그리고 그 표정이 이해가 되더라고요. 아마 당시에 어릴 적의 기억이 트라우마로 남아서 아이유는 성공하기 위해서 남들보다 더 열심히 노력했던 게 아닐까 추측하게 됩니다. 지금도 아이유는 본인의 능력을 120% 발휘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100%만 발휘해도 사실 과한 거죠. 근데 아이유 씨는 120%를 발휘하고 있다라고 여겨지는 거죠. 그 결과 한국 여자 가수 최초로 지난 9월에 잠실 올림픽 주 경기장에서 공연을 했다고 하죠. 이틀 동안 8만 5천 명의 관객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큰 성공 사례, 여자 가수가 이룬 성공 사례 한국에서는 없었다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도 뉴스가 하나 나왔습니다. 1년째 청각 이상을 겪고 있다 라고 아이유 씨가 말했다는 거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심각한 건 아닌데 귀를 잘 컨트롤할 수 없는 상황이 1년 전부터 있었다. 1년 전부터 그랬다는 거죠. 어제 공연 말미부터 귀가 조금 안 좋아져서 어젯밤 오늘 리허설 하면서 약간 지옥처럼 하루를 보냈던 것 같다. 오늘 거의 잘 들리지 않았는데 날 응원해주고 14주년을 축하해주려는 팬들의 마음이 느껴졌다. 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기사를 읽으면서 저도 이 책의 저자 김동영 씨와 같은 마음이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1년 전부터 문제가 있었으면 잠시 쉬었어야 하는 거죠. 그게 답인 거죠. 혹시 이런 생각 때문에 쉬지 못했던 게 아닐까 추측해보게 됩니다. 내가 쉬면 나한테 딸린 식구들은 어떻게 하지? 그런 마음 때문에 쉬지 못했던 건 아닐까. 네, 그렇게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일단 자기 몸부터 챙겨야 되는 거죠. 그래야지 70, 80 될 때까지 노래하면서 팬들과 소통하면서 살 수 있는 거잖아요.
김동영 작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저 난 쉬지 않고 활약하는 그녀의 두 다리를 걸어 넘어뜨린 다음에 그 자리에서 잠시 주저앉게 하고 싶을 뿐이다. 그렇게라도 잠시 멈추고 자신의 성공에 충분히 취했으면 좋겠다. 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좀 격하다 싶기도 한데, 근데 충분히 이해가 되기도 해요. 워낙 아이유 씨가 달리려고만 하니까 발을 걸어서라도 잠시 멈춰서 쉬게 하고 싶더라 라는 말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죠. 좀 쉬면서 내가 이만큼 해냈어, 성공했어. 그러니 예전에 집안 형편이 안 좋아서 친척 집에 얹혀서 살 때 눈치 보면서 웅크려 있던 그 마음속 작은 아이에게 내가 커서 이제 돈 많이 벌어서 내 가족을 다 지킬 거야 라고 다짐하던 그 마음속의 작은 아이에게 이제 다 괜찮다 라면서 좀 쉬면서 스스로에게 그렇게 말하는 모습을 볼 수 있으면 좋겠다. 아이유 씨가 그렇게 말하는 모습을 볼 수 있으면 좋겠다. 그런 의미로 이 책의 작가 김동영 씨가 이 글을 쓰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김동영 작가가 사람 보는 눈이 참 좋은 것 같더라고요. 아이유 씨의 눈빛을 보면서 이렇게 많은 생각을 할 수 있는 사람 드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건 본인도 비슷한 아픔을 겪어봤기 때문에 가능한 게 아니었을까라고도 생각하게 됩니다. 김동영 작가는 중학교 때부터 신문 배달도 하고 주방 보조 일도 하고 또 자동차 정비 일도 했다고 하죠. 그리고 공황장애와 우울증도 앓고 있다고 합니다. 본인이 마음의 상처가 있고 지금도 아프니까 남의 아픔이 이렇게 보였던 게 아닐까, 네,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김동영 작가의 글 진짜 술술 넘기면서 잘 읽었던 것 같습니다. 방송 작가 출신이니까 아무래도 입말에 맞춰서 글을 쓰는 훈련이 되어 있을 것이고요. 그러니 그 글을 눈으로 읽어도 무척 술술 잘 넘어가는 게 아닌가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김동영 작가가 이미 쓴 책이 6권이던데 그 책도 좀 찾아서 읽어봐야 되겠다. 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책장을 덮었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다른 책 들고 다시 찾아올게요.